어서 오세요. 우리 집 소개해드리는 공인중개사 심성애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우리 집은 풍산역 오 분 거리에 있고 이마트 오 분 거리에 있는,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는 복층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실사용 면적은 오십팔 평 정도 되니까 가족이 많으신 분이나 아니면 재택근무하시면서 특별히 별도의 작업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 방 여섯 개나 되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층 거실에 나와 있어요. 요 위에 뾰족 지붕 한번 보세요. 정말 요 지붕이야말로 우리의 살짝 로망이 들어가 있는 라인이잖아요. 요 라인, 요 라인 그대로 살려서 자그마하게 거실 만들어 드렸고요. 요 공간은 특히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도 돼요. 왜? 아래층이 우리 집이니까. 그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오시면 좋고, 이 거실하고 연결된 쬐끄만 테라스 있어요. 이 테라스도 마찬가지인데 아이들이 뭐 팡팡 뛰어놀아도 좋지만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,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 이 자리에서 그 친구들하고 아이, 내 자식 같은 아이들하고 소중한 추억 만드셔도 좋을 공간이에요. 이제 복층에 있는 다른 방으로 제가 가서 다른 방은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 하실 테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복층에도 이렇게 욕실 공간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아이들 물놀이하고 여기서 씻어도 되고, 애완동물 산책하고 여기서 씻어도 되고, 간단하게 샤워하셔도 돼요. 안쪽으로 오시면 방이 세 개 있거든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. 다 각각 방 사이즈 한번 보시면 방 사이즈는 뭐 만족하실 거예요. 이 정도 사이즈는 아마 거의 대부분 기본 사이즈로 드리기 때문에 좋고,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복층에 있는 방 중에서 제일 큰 방이에요. 요 아래 이동하시기 불편하시면 아래 수납장 짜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거 제가 권해드릴게요. 이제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, 제가. 근데 정말 요 내려갈 때 여기 지금 제가 테라스에서 바람이 살살 부니까 여기 그 계단 조명이 찰랑찰랑 풍경처럼 소리가 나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집이거든요. 아래 계단도 탄탄하게 원목으로 만들었고 손잡이도 튼튼하게 철제로 해주셔갖고 요거는 어린 아이들도 이용하시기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계단 내려오니까 바로 거실과 주방이 보이는데요. 요 주방이 정말 저는 탐이 나네요. 우선 환기시킬 수 있는 요렇게 큰 창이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, 아일랜드 식탁이 뭐 보통 다른 집에 한 두 배나 두 배 반 정도 되는 폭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식탁 자리 필요 없이 여기 식탁 공간으로 쓰시고 이쪽은 수납 공간 겸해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, 안쪽에 보시면 저희가 옵션도 빵빵하게 챙겨 드리는데 여기 식기세척기 요거 가져가시고, 또 이쪽에 보시면 이거는 엘지 디오스 건데 전자레인지하고 오븐하고 겸용이에요.
이거 쓰시면 되고, 요거는 뭐냐면은 잘 아실 텐데 요 안에 전자파를 차단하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보통 전자레인지나 밥통 같은 거 여기다 놓고 쓰시는데, 아니면 보여주기 싫은 가전 같은 것들 여기다 놓고 살짝 가려주셔도 돼요. 안에 다용도실 와보세요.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어요. 보시면 냉장고 혹시 자리 하나 더 필요할까봐 만들어 드리고 수납공간 채워드렸고요. 이 안쪽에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쓰시면 되고, 뭐 재활용 쓰레기 정리하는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, 보조 주방으로 살짝 쓰셔도 되고, 요 안에서 애벌 빨래를 하셔도 되고, 다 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공간이 넓게 잘 나왔어요. 거실 쪽으로 제가 가서 보여드릴 건데, 일단 이렇게 주방하고 거실이 일자로 통으로 연결된 구조라서 굉장히 넓어 보여요. 들어오면은 일단 어, 시야가 뻥 뚫렸어. 시원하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 구조라 요 구조도 대가족 구성원으로 같이 사용하시기 좋을 거예요. 이제 다른 방 보여드릴게요. 일 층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요. 기본 사이즈로 깔끔하게 제공해드렸고, 이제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. 어, 이 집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은 우드톤으로 해서 안정감을 주고, 벽이나 요런 데는 깔끔한 화이트톤, 천장도 깔끔한 화이트톤으로 해서 집 전체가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 인테리어를 하셨어요, 우리 사장님께서. 옆에 작은 방도 가보시면 요 작은 방은 이제 저는 이상하게 들어오자마자 이 창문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. 내 마음대로 환기시킬 수 있으니까 골라서 환기시킬 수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, 또 요 작은 방에는 이렇게 공간을 특별히 붙박이장을 충분히 넣어주셔갖고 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맞은편 제가 안방으로 가볼게요. 안방 가는 길인데요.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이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 뭔가 내가 대접받는 느낌? 방에 잠자러 들어갈 때 고생한 나에게 위로를 내가 주는 느낌? 여긴 안방이고요. 안방에 양창 있어요. 작은 창, 큰 창, 용도에 맞게 채광 환기 잘 사용하시면 되고, 여기 보면은 이제 드레스룸이 있는데 이 드레스룸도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한 쭉 있으니까 요, 요 공간 활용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 드레스룸에 이렇게 저희가 수납 공간 별도로 만들어 드렸으니까는 필요한 물품들 편하게 서랍에다 쓰실 수 있는 거 따로 보관하시면 되고, 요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에요. 부부 욕실도 한번 봐주시면 도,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안방에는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짱짱하게 다 만들어 드렸어요. 저희가 수납 공간 전체 다.
안방에서 티비 보는 분들 계시죠? 여기다 놓고 보시면 돼요. 나는 티비 안 본다? 그러면 이 공간을 또 본인만의 특색 있는 공간으로 꾸미시면 되죠. 현관은 그 집안의 거울이라고 하잖아요. 들어오면 벌써 현관 자체에 신발장이나 이런 공간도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고, 여기 보니까는 지금 우리가 집 보기 편하게 사장님께서 살짝 문을 띄워 놓으신 것 같아요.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 안에 팬트리 공간이 나와요. 그래서 팬트리에 필요한 물건들, 계절용품들 수납해 놓으시고, 여기 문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 안에 뭐 유모차라든가 애견용품이라든가 자전거라든가 깨끗하게 보관을 해도 그냥 쏙 숨겨지니까 안 보이니까 이 공간도 굉장히 좋은 인상을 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우리 집 보여드렸어요. 우리 집은 그냥 다 커요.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고, 요거 제 앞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도 이렇게 크니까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를 아시겠죠? 방도 다 크고 거실도 크고, 큰 거 찾는 분, 교통 편한 거 찾는 분, 식구들 많은 분, 아이들 막 뛰어노는 게 좋다 하시는 분, 애완동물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 우리 집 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것 같아요. 궁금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.